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입니다. 저희 드림부동산은 LA 지역 한인부동산의 대표 부동산으로 2008년부터 현재까지 LA 한인타운 중심으로 여러 주요 지역 residential sales ranking top number 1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드림부동산은 업계 최고의 부동산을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회사입니다. 드림부동산은 2014년에 에이전트 24명으로 드림 LA가 창립되어 당해년부터 LA 행콕팍, 한인타운과 다운타운 지역 sales ranking 1위를 달성하는 눈부신 성과를 달성했으며 같은 해에 부동산 학교를 설립하고 드림 라크라센터가 join하면서 성장에 박차를 가하게 되었습니다. 2017년에는 드림 OC가 join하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눈부신 성장을 하면서 지금까지 8년간 해당 지역 sales ranking 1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으며 현재는 자체 escrow와 management의 드림 융자까지 설립하여 계속 진행 중인 성장을 매해 거듭하고 있습니다. 드림부동산은 LA 카운티와 오렌지 카운티 전 지역을 커버하고 있으며 4곳의 오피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운타운 LA 오피스는 캘리포니아 경제의 흐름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자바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으며 industrial, retail, investment property와 downtown high-rise 콘도를 중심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LA 오피스는 한인타운 중심에 위치하고 있으며 한인들의 residential, commercial을 담당하며 한인분들의 자산 증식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라크라센터는 LA 타운에서 북쪽에 위치하여 파사데나, 발렌시아 등 LA 북쪽 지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Fullerton 오피스는 오렌지 카운티 중심에 위치하고 있으며 최근에 확장 이전하여 현 위치에서 오렌지 카운티 전 지역의 residential을 중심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드림부동산은 세 분의 브로커분들이 education부터 investment, residential, commercial까지 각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고 상주하며 활동하고 있습니다. 정기적인 교육 및 세미나를 통해 에이전트들의 전문성을 높여서 빠르고 정확한 정보에 의한 손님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현재 활동 중인 에이전트 분들은 깊은 연륜과 경험의 시니어 에이전트 선생님들을 주축으로 패기와 열정으로 함께 하시는 많은 젊은 에이전트 선생님들까지 정직하고 성실하며 전문성까지 구비하여 프로페셔널하게 손님들의 필요를 채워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두 개의 정식 부동산 school이 운영 중에 있어 새로운 에이전트 양성에 힘쓰고 있으며 현대인의 필수 같은 부동산 라이센스 취득에 도움이 되어드리고 있습니다. 가르치시는 케빈조 선생님은 실제 업무에서도 top sales를 기록하시며 성실함으로 다년간 많은 new agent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드림부동산은 정기적인 각종 커뮤니티 서비스 동참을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고자 고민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현재 이 장소도 지역 커뮤니티에서 필요하다면 항상 열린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오픈할 예정입니다. 드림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여러분 곁에서 항상 여러분의 도움이 되어드릴 드림부동산. 그래서 드림입니다. 감사합니다.